네, 경남 산청에서 가져온 티비인데요. 한번 증상을 보실까요? 자, 전원 버튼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나갔나요? 금방 지나가네요. 다시 한번 살펴보시죠. 자, 자, 껐어요. 네, 킵니다. 빨리 보셔야 돼요. 자, 킵니다. 네, 반짝하고 바로 말죠. 보였다 바로 꺼지는 증상입니다. 사십칠 인치 엘이디 모니터입니다. 네, 외부 입력, 네, 신호로 연결할 수 있는, 네, 케이블 단자. 어, 네, 보시면 인터넷 선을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네요. 보통 저런 선을 스마트 기능이라고 하죠. 네, 에이치디엠아이는 오른쪽에 유에스비 포트가 곁들여서 있고요. 여기서 특징해 볼 것은, 네, 디브이아이 포트나 또는 알지비 포트가 없다는 겁니다. 네, 뒷면 커버를 열고 바라본 내부 구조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중앙 에스엠피에스 전원 공급 보드가 있고요. 네, 오른쪽에 영상 메인보드가, 어, 되어져 있습니다. 네, 티콘보드 이렇게 풀에이치디 급수로 있고요. 네, 엘지 제품이니까 엘지 디스플레이, 네, 패널을 사용하였네요. 어, 이 모델은 두툼하니 이렇게 보시다시피 직하형 방식의 백라이트 시스템을 사용했나 봅니다. 화면이 굉장히 어둡게 보이고 처음에 보이려다가 사라지는, 네, 그런 증상인데요. 어, 점검 잠깐만 해보고 램프 엘이디 패키지 고장 아닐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그 액정 글라스 패널 깨져 있는 상태를 본다든지 또는 화면이 어둡게 나온다든지 노트북도 말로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럴 때 이런 그 플래시 랜턴, 네, 그런 게 필요한데요. 어, 이런 그 랜턴 같은 경우 가지고 이렇게 비치게 되면, 네, 여기가 깨졌는지 안 깨졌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고휘도가 아니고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음, 깨져 있는 것이 잘 나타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저 엘이디로 되어 있는 거 많이 보셨죠? 랜턴 플래시 같은 경우. 이런 경우도 많이 좀 약하죠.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가능은 합니다. 이제 이런 거 굉장히 좀 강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게 싹 따라가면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헤드 머리에 끼는 거 있죠. 예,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건데, 예, 용도가 좀 다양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이거는 엘이디 자체가 여기 램프 고휘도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밝게 나오는 쪽이거든요. 어, 이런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이제 전문용으로 사용한다 할 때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게 있죠. 이렇게 예, 해서 어, 비칩니다. 뭐가 다르냐고요? 네, 이것도 고휘도인데요. 그렇죠. 이쪽에도 고휘도이긴 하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음, 출력이 좀 약해서 어, 뚫고 들어가는 게, 비치는 게 안에까지 에, 쳐다보는 게 우리 사진 판독하듯이 약하니까. 이거는 이제 배터리 용량이 좀 그래서 전류량을 좀 강하게 해주는 건데요. 예. 그러면 아까하고 다른 게 하나 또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기능적으로. 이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밀거나 당김에, 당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밀거나 당기냐에 따라서 집중력의 어떤 그 포커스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안에 액정 글라스에 모눈종이처럼 생겨져 있는 부분들이 더 선명하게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전문용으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액정 글라스가 깨져 있는지, 예, 또는 금이 갔는지 안에서 희미하게 뭐가 보이는지 이렇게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그 고휘도, 예, 후레쉬 하나씩 준비하셔서 음, 깨졌을 때 또는 화면이 안 나올 때 또는 어, 출장을 다닌다든지 고객님이 들고 오셨을 때 이런 부분을 자세하게 확인해서 마찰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네, 여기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네, 깨진 패널과 예, 액정 글라스가 멀쩡한 거 예, 비교해가면서 화면이 어둡게, 어둡게 나왔을 때의 그런 교부제가 예, 준비해서 나왔을 때에 한번 또 살펴보도록, 비교해보도록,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패널을 분리한 내부 구조입니다. 백라이트 시스템의 램프는 좌우로 해서 아홉 개, 바가 한 바, 두 바, 셋, 넷, 여섯 개, 육, 오십사 광. 네, 패키지가 오십사 개 들어가 있는 겁니다. 내부 바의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좌로 쭉 일자로 되어 있고요. 네, 중간에 이음매가 어, 이렇게 있네요. 네, 구분은 엘 원 또는 엘 투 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느 바가 어떻게 이상했는지를 살펴보고, 네, 그리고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엘이디바 구조가 여섯 조가 있는데 <clears throat> 한 조당 네, 패키지 구강으로 형성되어져 있고요. 걸리는 전압은 이십오 점 일 볼트가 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다 고르게 걸려져 있는데 이 부분이 안 걸리고 있네요. 전압이. 네, 다섯 번째. 네, 엘이디바 한 조가 고장난 것 같습니다. 저걸로 인해서 화면이 안 보이거나 어둡게 보였던 내용이었네요. 자, 수리 들어갑니다. 전기 고압이니까 조심하시고.
아까 전압 나왔었죠? 네, 그리고 다마가 <clears throat> 광이라 그러는데 이 하나 다마를 패키지라 그랬습니다. 한 패키지가 아홉 개씩 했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지금 이제 네 개죠. 이거는 지금 불 들어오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안 들어오는 거죠. 저 끝에는 이렇게 링크, 회수, <clears throat> 환원. 그래서 직렬 라인, 직류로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거고요. 여기서는 쭉 들어가서 옆 중간 부분에 어딘가 지금 현재 고장이 난 겁니다. 자, 수리를 마치고 켜봅니다. 입력 신호를 맞춰줘야 되겠네요. 어, 인풋을 누르고 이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창이 뜨면 이제 <clears throat> 무엇으로 세팅되어 있느냐 따라서 신호가 어, 잡히면서 나오고 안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음, 티비 측에 맞춰놓고 안테나를 연결했기 때문에 프롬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이제 다시 또 메뉴를 눌러서요. 세팅, 여기에서 내려가지고 자동 채널 검색을 한번 해줘야 되겠죠. 네, 시작을 누릅니다. 인치수가 사십칠 인치짜리인데요. 시원스럽게 나오네요. 네, 지금 현재 채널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네, 채널이 찾아지면 다시 또 올게요. 잠깐만요. 예, 많이 검색됐네요. 네, 완료됐죠? 네, 이, 이 상태에서 완료. 확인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잘 됐죠? 일단 소리 좀 줄이고. 너무 줄였나요? 음, 넥스트. 자, 채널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다른 채널로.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수리 잘 됐네요. 예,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네, 소리 조절 잘 되고요. 화면 채널 잘 바뀌고요. 네, 화면 상태 고르고 잘 됐네요. 네, 수고하셨고요. 네, 감사합니다.